안녕하세요. 정보보안기사 산업기사 실기 어, 이번 시간에는 정보보안 일, 일반 관리 과목입니다. 그래서 정보보호 개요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어, 시간에는 정보보호 목표와 어, 정보보호 관리, 그 다음 이제 정보보호 고-, 보안 공격, 그 다음 이제 기본 보안 용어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보호에 대한 어, 목적, 정보보호 목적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정보보호는, 정보보호 목적은 어, 정보보호를 하는 목, 목적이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가 기밀성입니다. 기밀성. 그 다음 이제, 어, 무결성, 기무가죠. 기무가. 그래서 기무가. 그 다음에 이제, 어, 가용성, 가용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보호를 하는 목적은 기밀성과 무결성, 가용성을 이제 확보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게 되고, 어, 기밀성에는, 기밀성에는, 어, 접근 제어와 암호화가, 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결성은 이제 메시지 인증과, 어, 백업. 그 다음에 이제 가용성은, 어, 백업과 중복 운영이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기밀성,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 기밀성은, 어, 영어로 confidentiality라고 이제 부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가된 사람, 인가된 사람이라든지 시스템, 어, 프로세스만, 어, 프로세스만, 어, 시스템에 접근이 가능하다. 한마디로, 어, 인가되지 않고 모르는 사람이면, 어, 접근할 수가 없는 거죠. 시-, 시스템에. 어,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이제 무결성. 무결성은 integrity, 영어로 이제 integrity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어, 불법 변조가 없어야, 어, 해, 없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availability, 어빌리, 어, ability라고 해서 가용성이 있습니다. 가용성. 그래서 합법적인 사용자가, 어, 지체 없이 사용 가능한 게, 어, 가용성, 가용성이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보보호 관리가 있습니다. 정보보호 관리는, 어, 세 가지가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가 정보보호 관리는 기술력, 기술력과 이제 물리력, 그 다음 관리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력은, 어, 기술력은 접근 통제, 그 다음에 암호, 백업 등을 어, 기술력이라고 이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리, 물리적은, 어, 출입 통제라든지, 어, 말 그대로 물리적인 거죠. 그래서 시설 보호라든지 어, 그런, 어, 어, 보안적인 요소가 가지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리적은, 어, 법과 제도, 규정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관리적으로 이제 이런 법과 제도 규정을, 어, 관리적으로 이제 정보보호 관리를 한다 라고 이제, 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런 이제 정보보호 관리라는 것은, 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면, 기업과 조직의 어, 목적을 이제 충족시키면서, 어, 위험을 수용 가능한 수준으로, 어, 낮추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술적 보호대책, 어, 물리적 보호대책, 관리적 보호대책이 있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이제 보안 공격의 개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안 공격. 어, 보안 공격이라는 것은, 어, 말 그대로 이제 보안적으로 공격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하냐, 아니면 소극적으로 하냐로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겠고, 어, 적극적으로 한다, 적극적으로 한다고 보면 무결성, 무결성과 가용성으로 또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무결성으로는 이제 변경이라든지 가장이라든지 재전송, 부인, 그 다음에 가용성은 디디도스와 물리적으로 나눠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극적은 기밀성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청과, 기밀성은 도청과 분석으로 이렇게 이제 나눠진다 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이제, 어, 보안 공격은 크게 적극적과 소극적으로 나눠지는데, 적극적 공격은, 어, 무-, 무결성과 가용성을 공격을 해서 목표 자원의 상태 변경이라든지 탐지가 쉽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소극적 공격은 기밀성을 공격을 하면서 자원의 상태를 변경하지 않고 정보만을 수집하는 그런 거죠. 소극적으로 이제 대처를 하, 뭐 공격을 하는 거죠. 어, 건들지는 않고 이제 자원, 정보만 이제 탈출해서 뭐 수집을 해놓는다라는 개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기본 보안 용어가 있습니다. 기본 보안 용어. 그래서, 어, 기본 용어로는 이제 자산과, 어, 취약점, 그 다음에 위협으로, 어, 이, 위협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협에는, 어, 이제, 어, 잔여 위협이 있습니다. 잔여 위협. 자, 잔여 위협과, 어, 그 다음에 이제 노출. 노출이 있겠죠. 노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위, 위, 이게 위험이죠. 위험. 위험이 되겠습니다. 위험. 위험이 되겠고, 여기가 이제 잔여, 잔여 위험이 되는 거죠. 잔여 위험. 그 다음에 이제 노출. 이런 식으로 이제 돼서, 어, 여기 보면 이제 위협, 위협에는 이제 기밀성과 어, 무결성, 그 다음에 가연성, 이렇게 이제 나눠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로채기, 가로채기와 변조, 어, 위조, 가로막음, 뭐 이런 이제 용어들을 가지게 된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보안 용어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산, 자산은 어, 조직이 보호해야 할 대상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취약점은 위협이 이용 대상으로 이제 관리적이라든지 기술적, 어, 물리적인 약점을 말하게 되겠고, 위협은 손실이나 어, 손상의 원인을 제공하는 집합을 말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험, 위험은 실제 가해진 결과 또는 비정상 상황이 발생 시 어, 손실의 기대치를 어, 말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잔여 위협은 어, 보안대책 구현 후 남은 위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노출. 노출은 위험이 어, 취약점을 이용해 어, 위험이 발생한 경우가 노출이 되겠다. 말 그대로 노출된다는 거죠, 위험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